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모하비 차량이에요. 1,000만원도 안 합니다. 800만원 중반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모하비 QV300 4륜입니다. 2012년 주행거리 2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장거리 운행을 하셨기 때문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조금 더 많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금액이 너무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아주 많은 차량입니다. 네, 그렇다고 사고 부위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검사 올A. 네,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 소개하는 차량은 모하비 QV300 4륜 모델입니다. 2012년에 주행거리 26만 킬로 장거리 운행했던 차량이고요. 교환 판금 없고요. 완전 무사고고 성능검사 올A 나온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도 전반적으로 깔끔해요. 이런 부분들은 조금 세월의 흔적들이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컨디션은 깨끗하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라면 충분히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등 부분들 요런 데는 조금 세월의 흔적은 있어요. 타이어 보시면 타이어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한 70% 정도. 휠 모습, 사이드 스텝도 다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타이어도 40% 정도 잔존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굉장히 차량도 크고 모하비답게 금액이 너무 저렴한 차량이에요. 네, 외판 모습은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금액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습니다. 네, 이 차량 뭐 아시겠지만 금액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요 하부 쪽에 보시면 가니쉬나 이런 부분들 세월의 흔적들은 조금 있는 부분은 보여드렸어요. 하지만 지금 뭐 보시다시피 전반적인 컨디션은 깨끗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저렴한 금액대로 사시기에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설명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지금 보시면 7인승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공간은 모하비답게 넉넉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데는 흔적들은 있어요. 짐도 싣고 했던 흔적들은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설명드립니다. 짐을 많이 실으셔야 되면 이렇게 폴딩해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실내 보시면 뒷좌석에도 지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보시면 맞춤 매트 작업되어 있고 시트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미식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는 여기 살짝 찢긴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금액 빼드리거나 출고할 때 이 부분 복원해서 출고 도와드릴게요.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그래도 상당히 양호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VDC나 경사로 미끄럼 방지, 그리고 4륜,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주행거리는 26만 킬로, 특히도 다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랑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센터페시아 쪽도 깔끔합니다. 후방 쪽 보시면 주차 센서랑 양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조수석 쪽도 시트 깨끗하고요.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하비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저렴한 금액대의 모하비, 내가 짐차로 쓴다, 그리고 작업용으로 쓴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타시기에도 좋고요. 일반 분들이 타시더라도 저렴한 금액대로 타시기에는 정말 괜찮습니다. 완전무사고의 성능검사올A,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좋기 때문에 소모품 같은 거 걱정하시거나 이런 부분 없으실 거예요. 차량 상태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